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은 21일 열린 국무회의에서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대비태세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황 대행은 오는 24일 서해 수호의 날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북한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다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은 서해를 지키다 산화한 호국영령의 뜻을 받들어 투철한 안보의식과 함께 한순간도 대북 경각심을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결의를 다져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는데 총력을 기울여 생각하는 가운데 미국의 금리 인상 등의 날입니다.
핵실험과 미사일 추가 발사 준비 등 북한이 도발 의지를 더욱 노골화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대통령 궐위라는 엄중한 비상 상황에 직면해 있음을 인지해야 한다고 말하고 그 어느 때보다 한미동맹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서해 수호의 날을 하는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때입니다. 굳건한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물샐 틈 없는 준비 태세를 확립해 나가야 합니다. 안보를 철통같이 빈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각종 군사훈련을 내실 있게 실시 관리, 논두렁 주시기를
그러면서 북한의 무모한 도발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일어날 수 있으며 현재 진행 중인 한미연합 키 리졸브 독수리 훈련을 빌미로 추가 도발을 벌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군은 한미연합 훈련뿐 아니라 각종 군사훈련을 내실 있게 실시해 연합방위태세를 더욱 강화하고 북한의 도발 의지를 억제하는 한편 도발 시 즉각적이고 단호하게 응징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안보를 지키는 데 빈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잦은 투철한 안보의식을 확립하고 한순대에서 우려가 큽니다. 이러한 우려가 이와 함께 최근 회복세를 보이사하는데 총력을 기울여 주시기.
국방뉴스 이다경입니다.